안녕하세요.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. 오늘은 뉴질랜드 사재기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지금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. 물건을 사는데 저도 그 얘기는 이미 뉴질랜드는 한번 난리를 쳤었어요. 제가 있을 때 난리 쳤고 지금 많이 정리정돈이 된 상황이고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뉴질랜드 사람들이 사재기 하는 걸 뭐라고 그럴 수는 누구도 그 사람들한테 말할 수 없어요. 왜냐면 불안하니까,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그런 거고, 그리고 이제 불안을 떠나서 이제 나오기가 싫은 거지. 한두 달치 음식 사놓고 이제 안 나오겠다 이거지. 왜냐면 그게 맞는 얘기거든요. 안 나오는 게 맞는 얘기이기 때문에, 그래가지고 잘했네 잘못했네 이걸 따진다는 거는 좀 내가 볼 때는 좀 누가 누구한테 말한다는 건 좀 웃긴 상황인 것 같고, 다 똑같아요 사람들은. 예, 똑같고. 한번 제가 지금 뉴질랜드 온 영상이 있는데 한번 올려보고 그거 보시고 한번 얘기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날짜로 특파원이 보내준, 특파원입니다. 특파원. <laughs> 지금 특파원이 보내준 슈퍼의 풍경입니다. 예. 지금 줄 서서 앞에선 천천히 차근차근 한 명씩 입장을 하고 있고요. 입장을 제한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지금 고기라든가 이런 건 지금 원활하게 공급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. 보니까. 보시면 고기 육류 쪽, 우측에 보시면 육류 쪽입니다. 육류 쪽이고, 원활하게 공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너겟이라든가. 그리고 저기는 이제 수산물은 안 들어온 것 같아요. 그냥 수산물들은 지금 입고가 안 되는 것 같고, 그 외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. 물이라든가 음료수는 문제가 없고요. 그리고 생필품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지금 예, 가격 폭등도 없고, 예, 다만 이제 또 사재기 할까봐 이제 그 물량 나가는 거 사는 거를 제한을 하고 있긴 있습니다. 예. 자, 보시면 우측에 계속 그 수산물 쪽은 안 들어오나 봐요. 예, 지금 수산물은. 그리고 저기 볼 때 베이커리도 계속 빵을 굽고 있는 것 같고, 그냥 밀가루로 하는 거니까 굽고 있는 것 같고, dairy product도 이제 보시면 치즈라든가 이런 것도 지금 원활하게 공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저기 보시면 이제 빵도 하루하루 구워서 다 나오고 있고, 예. 그리고 개밥도 있네, 개밥. 예, 개밥. 개도 먹고 살아야지. 예. 그리고 가장 그 논란이 있던 휴지가 아주 공급이 아주 많네, 아주. 예, 아주 풍족하네. 예. 이 정도면 예. 동네 한 슈퍼예요. 크라이스트처치는 동네 한 슈퍼인데, 슈퍼가 이 정도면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빵도 하루하루 구워져서 나오는 것 같고, 음료라든가 dairy product, 일단 dairy product이 굉장히 원활하게 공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. 전혀 문제가 없는 걸로 보입니다. 예, 그러니까 사재기가 없는 걸로, 높은 시민의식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예, 저 아직 반바지 입고 잘 장 보고 있네. 예, Dairy product. 근데 여기 마스크를 잘 안 써요. 예, 저기 뉴질랜드랑 통하니까 마스크를 잘 안 쓴대. 예, 좀 그거는 조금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예, 빵이라든가 지금 뭐 커피 뭐 이런 거 전혀 원활하게 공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오늘 날짜로 보내준 건데 전혀 문제가 없고 그냥 뭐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잘 보셨죠? 지금 사람들 출입 제한을 해요. 한 명소를 출입 제한하게 되고 물건이 뉴질랜드 아직 많이 있습니다. 크라이스트처치예요. 이제 오클랜드는 잘 몰라요. 크라이스트처치 상황이고 물건들이 많이 있고, 그리고 뭐 그닥 불안하거나 그런 상황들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뉴질랜드는 아직 뭐 사재기 이런 거에 대해서는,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막 물건이 없어서 뭐 구입을 못한다 이런 상황들은 아니기 때문에 뭐 동요될 필요도 없고, 뉴질랜드 상황은 아직 좀 괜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 제가 알려드리려고 찍은 거고, 좀 연락이 왔어요. 이거 올려야 되지 않냐고, 이제 현재 상황도 보여줘야 되냐 해서 아주 뭐 열혈 시청자들이 또 연락도 주시고 해서 제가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. 하여튼 뉴질랜드 현재 상황 사재기가 그렇게 심하지 않다라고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뉴질랜드민실장 항상 뉴질랜드의 빠른 정보를 업데이트해드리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